안녕하십니까. 다문라이프 대표 이윤창입니다. 가족과 같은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 최선을 다해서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구에게나 예고 없이 찾아오는 가족의 죽음. 사전에 미리 준비하고 있지 않다가 맞닥뜨리게 될 경우 생전에 너무도 소중했던 고인의 장례식을 잠옷 소홀히 치르게 되어 두고두고 미안함과 아쉬움을 남기게 될 수 있습니다. 고인의 생전에 미리 후불식 상조를 예약해 두는 한편 기본적인 장례 절차와 필요한 준비사항들을 염두에 두고 있는 게 좋습니다. 후불식 상조는 장례 예약에 따른 어떤 비용도 없으며 장례와 관련한 각종 궁금한 사항들에 대해서는 다문라이프에서 상세하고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립니다. 고인 자신 또는 상주의 종교에 따라 기독교식, 불교식, 기타 종교 방식에 따른 별도의 장례식을 치를 수 있습니다. 장례 비용은 장례 규모에 따라 차등이 있는데요. 무빈소를 시작으로 조문객의 규모에 따라 비용의 차이가 있는데 들어가는 모든 비용의 대부분은 실제 소모, 소요되는 실비정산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장례 절차 진행에는 장례 지도사를 포함 필요 스태프들이 부족하거나 불편하지 않을 만큼 충분히 충원이 되어 장례식을 진행해드리며 고인의 마지막 가는 길을 최대한 경건하고 품격 있게 보내드리기 위해 가족 같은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모실 것입니다. 양심적으로 최선을 다하는 장례 서비스 전문업체 다문라이프 상조입니다.